난이도를 지각하는 것을 어떻게 피할 수 있는가? 일. 난이도가 있다는 믿음은 세상의 지각이 근거하는 토대다. 그것은 평평하지 않은 배경과 바뀌기 쉬운 전경, 고르지 않은 높이와 다양한 크기, 명암의 다양한 정도, 각 사물이 인식되기 위해 다른 모든 사물과 경쟁하는 듯이 보이게 만드는 수천 가지의 대비 등 다른 점들에 의존한다. 더 큰 대상은 작은 대상을 그늘지게 한다. 더 밝은 것은 매력의 강도가 덜한 다른 것에서 주의를 빼앗아온다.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더 위협적인 아이디어나 더 바람직하다고 여겨지는 아이디어는 마음의 평정을 완전히 무너뜨린다. 몸의 눈이 보는 것은 오로지 갈등뿐이다. 그러니 몸의 눈에 의지해 평화와 이해를 구하지 말라. 이 환상이라는 것은 항상 다른 점들이 있다는 환상이다. 어떻게 다른 식일 수 있겠는가? 정의상 환상은 아주 중요하다고 여기지만 참이 아니라고 인식하는 무언가를 실재하는 것으로 만들려는 시도다. 따라서 마음은 그것을 자기 것으로 갖고 싶은 강렬한 열망 때문에 그것을 참인 것으로 만들려고 한다. 환상은 피조물을 서투르게 모방한 것으로서 진리를 거짓으로 가져가려고 시도한다. 진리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보는 마음은 진리에 맞서 반란을 일으키고는 승리했다는 환상을 자기 자신에게 준다. 마음은 건강을 짐으로 여겨 열병과 같은 꿈속으로 물러난다. 이러한 꿈속에서 마음은 분리되어 있고 다른 마음들과 다르며 자신만의 다양한 이해관계가 있고 다른 마음들을 희생시켜서 자신의 욕구를 충족할 수 있다. 삼. 이 모든 다른 점들은 어디에서 오는가? 확실히 그것들은 바깥 세상에 있는 것 같다. 하지만 눈이 보는 것을 판단하는 것은 분명히 마음이다. 눈의 메시지를 해석하여 그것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도 마음이다. 이러한 의미는 전혀 바깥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실제라고 보이는 것은 단지 마음이 더 좋아하는 것에 불과하다. 마음은 자신 안에 있는 가치의 위계를 바깥으로 투사한 후 몸의 눈을 파견하여 그것을 찾아내게 한다. 몸의 눈은 오로지 다른 점들을 통해서만 볼 것이다. 하지만 지각이 의지하는 것은 몸의 눈이 가져다주는 메시지가 아니다.
오로지 마음만이 그 메시지들을 평가하기에 오로지 마음만이 봄에 대한 책임이 있다. 보이는 것이 실재하는지 환상에 불과한지, 바람직한지 바람직하지 않은지, 즐거운지 고통스러운지 마음이 홀로 결정한다. 사. 지각의 오류는 바로 이렇게 구분하고 범주를 나누는 마음의 활동 속으로 들어온다. 그리고 바로 이곳이야말로 교정이 이루어져야 하는 곳이다. 마음은 몸의 눈이 가져다주는 것을 사전에 형성된 가치관에 따라 분류하고 각각의 감각 데이터가 어디에 가장 잘 들어맞는지 판단한다. 어떤 기준이 이보다 더 틀릴 수 있겠는가? 스스로 인식은 못하지만 마음은 이미 그 범주들에 잘 들어맞는 것을 달라고 요구했다. 그리고 그렇게 하였기에 마음은 그 범주들이 참임에 틀림없다고 결론짓는다. 바로 이것에 온갖 다른 점들에 대한 판단이 의존한다. 바로 이것에 세상의 판단이 근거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혼란스럽고 무의미한 추론이 과연 그 무엇의 근거가 될 수 있겠는가? 오. 치유의 난이도가 있을 수 없는 이유는 단지 모든 병은 환상이기 때문이다. 정신 나간 자가 믿는 큰 환각이 작은 환각보다 더 쫓아내기 힘들겠는가? 그가 조용한 환청보다는 시끄러운 환청의 비실재성에 더 빨리 동의하겠는가? 고함치는 것보다는 속삭이며 말하는 살인 요구를 더 쉽게 물리치겠는가? 그가 보는 마귀들이 들고 있는 쇠스랑 개수가 그가 지각하기에 마귀들이 믿을 만한지 결정하는 데 영향을 주겠는가? 그의 마음은 이미 그 마귀들을 실재한다고 분류하였고 따라서 마귀들은 그에게 실재한다. 그가 마귀들은 전부 환상임을 깨달을 때 마귀들은 사라질 것이다. 그것은 치유와 관련해서도 마찬가지다. 환상들을 서로 달라 보이게 만들어주는 속성들은 실제로 아무 상관이 없다. 환상의 속성은 환상만큼이나 환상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육몸의 눈은 계속해서 다른 점들을 보겠지만 자신이 치유되도록 허용한 마음은 더 이상 그것들을 인정하지 않을 것이다. 다른 사람들보다 더 병들어 보이는 이들이 있을 것이며 몸의 눈은 전과 같이 그들의 변한 겉모습을 보고할 것이다. 그러나 마음은 그 모두를 그것은 실재하지 않는다 라는 하나의 범주에 넣을 것이다.
바깥 세상에 있는 듯이 보이는 것으로부터 마음이 받는 메시지를 분류할 때 단지 두 범주만 의미가 있으며 그 중에 단 하나만 실재한다는 이해, 이것이 마음의 교사가 주는 선물이다. 실제 안에는 다른 점들이 존재할 수 없기에 실제는 크기나 모양, 시간이나 장소와 상관없이 전적으로 실재하듯이 환상들 또한 구분 없이 환상이다. 온갖 병에 대한 유일한 답은 치유다. 모든 환상에 대한 유일한 답은 진리이다.